안녕하세요, 집마입니다. 2017년 12월 1일 국내에서 첫 발매를 시작으로 어느덧 발매된 지도 19개월이 지난 닌텐도 스위치. 초창기 타이틀 부족 현상과 흔히 말하는 마리오와 젤다 말고는 이렇다 할 기대작이 없어 잠시 사람들의 비판을 받은 적도 있었는데, 지금은 그때와 다르게 다양한 한글화 작품은 물론 닌텐도 스위치만의 독점작까지 스위치를 구입한 사람으로서 요즘처럼 만족스러운 시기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마음을 고스란히 담아 스위치 유저들이 주목할 만한 작품 7선을 준비해봤으니 스위치와 함께 즐거운 하반기를 보내고 싶다면 채널 고정 right now! 사망한 캐릭터는 영원히 저 세상으로 가버리고 랜덤으로 상승하는 능력치는 유저들에게 절망감을 안겨주며 중간 세이브조차 제한적이라 실수하면 처음부터 다시 전투를 해야 하는 등 하드코어한 전략 게임으로서 유명한 파이어 엠블렘 시리즈가 이번에는 라이트한 학원물의 탈을 쓰고 돌아왔습니다. 이름하여 파이어 엠블렘 풍화설월. 이번 작품은 세 개의 국가가 서로 균형을 이루고 있는 포드라 대륙을 배경으로 플레이어는 사관학교의 교사가 되어 각 나라를 대표하는 세 개의 학급 중 하나를 선택, 그 학급의 학생들과의 알콩달콩한 학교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진행은 한 달 주기로 되어 있으며 평일에는 강의를 통해 학생들을 가르치고 주말에는 자유전투를 하며 레벨을 올리거나 산책을 통해 학생들과의 유대감을 쌓는 등 다양한 이벤트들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달 말일에는 사관학교에서 주관하는 과제 출격이 기다리고 있는데 이를 클리어하면 다음 장으로 넘어가는 진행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이런 라이트함은 사실 2부를 위한 함정 카드로서 알콩달콩한 학생 시절을 다 즐기고 나면 2부에서는 갑자기 세 나라 간의 전쟁이란 참혹한 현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때 플레이어는 과거 자신이 선택한 학급의 조력자가 되어 해당 학급 반장의 나라를 도와주게 되며 어떤 학급을 선택했는지에 따라 전혀 다른 운명을 맞이하게 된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 2부에서의 스토리도 학급마다 달라진다는 뜻이죠. 1부에서의 행복한 학교 생활과 2부에서의 비극적인 전쟁을 대비시킨 전개 방식은 개인적으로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하는데요. 만약 여기에 발전된 시스템과 그래픽, 그리고 매력적인 스토리까지 더해진다면 아마 시리즈 최고를 넘어 대중적인 인기도 붙잡을 수 있는 명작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제대로 된 액션 게임의 갈증을 느낀 자, 이 게임을 주목하라. 닌텐도 스위치의 새로운 액션을 책임질 작품 애스트럴 체인이 8월 30일에 출시합니다. 이 게임은 인류 최후의 보루인 인공섬 아크를 무대로 인류를 위협해오는 키메라와의 싸움을 그리고 있는데요. 플레이어는 인공섬을 지키기 위해 창설된 특수부대 네우론에 소속된 특수요원으로서 인류가 개발한 최강의 생체병기 레기온과 함께 키메라에 맞서 아크를 지켜내는 것이 이 게임의 주 목적입니다. 애스트럴 체인은 여타 액션 게임과 다르게 플래티넘 게임즈에서 만들어서 그런지 시스템을 살펴보면 상당히 파고들 요소들이 많은데요. 액션만 보더라도 기본 액션, 체인 액션, 싱글 액션, 특수 액션 등 굉장히 다양한 액션들이 준비되어 있어 단순히 치고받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닌 다양한 액션을 바탕으로 나만의 전투 스타일로 플레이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쉽게 말해 최근에 나온 데빌 메이크라이 5처럼 여러 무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느낌으로 플레이할 수 있다는 뜻이죠. 여기에 일반 플레이 파트의 경우 애니 사이코패스를 떠올리게 하는 컨택트 아이리스나 여러가지 탐문조사 등 경찰로서의 임무도 충실히 재현하고 있어 화끈한 액션과 대비되는 차분한 플레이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참고로 전투와 관련된 보다 자세한 설명은 우측 상단에 있는 화살표를 누르면 추가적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니 만약 애스트럴 체인을 기대하고 있다면 꼭 참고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머드 코어의 일부 개발진이 참여해 만들고 있는 아머드 코어 시리즈의 정신적 계승자 데몬 X 마키나. 이 게임은 마니악했던 아머드 코어 시리즈를 보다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도록 상당히 라이트화시킨 작품으로서 간편해진 조작법과 가벼운 플레이, 그리고 직관적으로 변한 커스터마이징 등 평소 메카닉 액션 게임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면 충분히 관심 가져볼 만한 작품입니다. 로봇이란 무릇 남자의 로망이니까요. 현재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아머드 코어의 정신적 계승작답게 상당히 다양한 파츠를 활용해 나만의 로봇을 만들 수 있음은 물론 실력에 따라 화려한 액션도 가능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때문에 전체적인 퀄리티만 문제없이 나온다면 충분히 수작으로서 인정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앞서 공개된 데모를 바탕으로 했을 때 반드시 개선돼야 할 문제점도 있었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불안정한 프레임 드랍. 액션 게임의 치명적인 프레임 드랍, 정말 고쳐야 할 문제입니다. 가뜩이나 많은 이펙트와 빠른 움직임으로 인해 눈이 피곤한데 프레임이 발목을 잡는다면 문제가 될 수밖에 없죠. 두 번째는 솜방망이로 때리는 것 같은 허접한 타격감입니다. 심지어 피격감도요. 내가 뭔가 때리고 맞았을 때 피드백에 따라 게임에 대한 전율이 달라지는데 데모에선 이러한 부분이 너무 별로였습니다. 허나 다행히도 이러한 문제들은 현재 개발사 측에서 개선 중이라고 하니 이에 대한 평가는 좀 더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메카닉 액션 게임을 좋아하는 만큼 부디 잘 개선돼서 나오길 바랄 뿐입니다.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속편이 공개되면서 많은 팬들의 시선이 잠시 다른 곳을 향했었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 작품을 잊어선 안 되겠죠? 1993년 게임보이로 발매되었던 명작 네 번째 젤다 시리즈를 리메이크한 작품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 말입니다. 이 게임은 모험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주인공 링크가 바다에서 태풍을 만나 코오린트 섬에 표류를 하게 되고 이후 부엉이로부터 듣게 된 바람의 물고기의 힌트를 찾아 섬을 탈출하기 위한 여정을 담은 작품입니다. 꿈꾸는 섬은 다른 젤다의 전설 시리즈처럼 섬을 탐험하며 적들과 싸우는 게 게임의 주된 내용이지만 크레인이나 낚시 같은 다양한 미니게임들을 추가하면서 유저들에게 아기자기한 즐거움을 선사해주는데요. 특히 화면 외곽에 뿌옇게 처리한 그래픽은 마치 미니어처 세계를 엿보는 것 같은 느낌을 유저들에게 전달하기 위함이었다고 하며 이외에도 자신이 클리어했던 던전의 파츠를 조합해 자신만의 색다른 던전을 만드는 체임버 던전 등 꿈꾸는 섬 하나에는 다양한 즐길거리가 담겨 있습니다. 참고로 외전작인 한계로 야생의 숨결 같은 거대한 스케일의 느낌은 받기 어렵지만 닌텐도 특유의 아기자기한 스케일을 좋아한다면 분명 만족할 만한 재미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게임보이 시절 명작이란 소리는 괜히 나오는 말이 아니니까요.
드래곤 퀘스트 시리즈를 부활시켰다고 일컬어지는 명작 드래곤 퀘스트 11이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됩니다. 드래곤 퀘스트 XI S 지나간 시간을 찾아서 Definitive Edition이란 정신 나간 길이의 부제를 달고서 말이죠. 이 게임은 다른 드래곤 퀘스트와 마찬가지로 마왕을 쓰러뜨리기 위해 동료들과 함께 여행을 떠나는 용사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시작부터 용사의 환생으로 알려진 주인공이 악마의 아이란 누명을 쓰게 되면서 쫓기게 된다거나 시간 여행이란 소재를 통해 과거와 현재 이야기가 절묘하게 교차되는 등 스토리의 기본 구조는 단순해 보여도 이를 전개하는 방식이 매우 세련된 느낌이라 드퀘 시리즈의 전통을 잘 계승했다는 점에서 완성도 높은 스토리로 인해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드래곤 퀘스트 11은 이미 다른 기종으로 발매가 되었던 작품인 만큼 닌텐도 스위치 버전은 다른 기종과의 차이를 주기 위해 Definitive Edition만의 특전을 잔뜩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우선 플레이스테이션 4 버전을 베이스로 3D와 2D 모드를 자유롭게 변경할 수가 있으며 BGM의 경우 퀄리티가 높은 오케스트라 음원의 선택 기능과 각 캐릭터들의 추가 스토리까지 스위치 버전만의 차별화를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일본어 풀 음성이 수록된 것인데요. 스토리의 비중이 높은 작품인 만큼 중요한 장면에서의 몰입감은 음성 유무에 따라 상당히 달라지기에 이 점은 매우 중요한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먼저 한글화가 이루어진 플레이스테이션 4 버전의 경우 영문 음성이 수록되어 있긴 했지만 일본 게임의 영문 음성은 아무래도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있었기에 일본 음성이 탑재된 이번 스위치 버전이야말로 드래곤 퀘스트 11의 진정한 완전판이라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게임 굳이 소개할 필요가 있을까요? 스위치 유저라면 누구나 기대하고 있을 2019년 닌텐도 스위치 최고의 기대작 포켓몬스터 소드 앤 실드. 너무 유명한 작품이라 소개를 하도 많이 해서 해당 게임 설명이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겠지만 그래도 빠르게 정리를 해보자면 영국을 배경으로 만든 가라르 지방, 7세대에서 사라졌던 체육관 시스템의 부활, 가정용 콘솔로 옮겨면서 발전된 그래픽, 포켓몬을 거대화시키는 다이맥스 시스템, 그리고 새로운 느낌의 와일드 에어리어까지. 휴대용 기기를 벗어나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되기에 확실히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달라졌다고 해서 모든 게 좋아진 건 아닌데요. 그래픽을 완전히 새롭게 변화시킨 만큼 할 일이 많아서 그런 건지 가라르 지방에선 일부 포켓몬들이 등장하지 않는다고 하며 새롭게 바뀐 그래픽 또한 젤다의 전설과 같은 다른 닌텐도의 대표 게임들과 비교를 한다면 절대 좋다고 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라서 팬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새로운 다이맥스와 거 다이맥스 시스템도 결과적으로 이전에 있던 메가진화나 Z 기술과 비슷한 시스템이라 굳이 기존에 있던 시스템을 버리면서까지 도입될 필요가 있었냐 하는 의문점을 남기기도 했죠. 하지만 이러한 문제점들이 존재한다고 해도 정말 게임을 개차반으로 만들지 않는 이상 포켓몬스터 소드앤실드가 실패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그만큼 전 세계 유저들에게 사랑받는 시리즈니까요. 다만 이런 유저들의 비판을 수용하지 않고 계속해서 이런 모습만 보여준다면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니 나중에 업데이트를 통해서라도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면 좋겠네요. 솔직히 단일 IP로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수익을 올리는 작품이 돈과 시간이 없어서 못한다는 말은 별로 설득력이 없는 소리니까요. 형의 인기에 묻혀 언제나 2인자에 머물러야 했던 비운의 동생 루이지. 그의 안타까움을 달래주기라도 하듯 루이지를 전면에 내세운 작품 루이지 맨션의 최신작이 2019년 한글화를 거쳐 출시됩니다. 루이지 맨션 시리즈는 루이지를 주인공으로 내세운 최초의 작품으로 2001년 게임큐브가 첫 시작이었으니 어느새 18년이나 흐른 장수 시리즈인데요. 그동안 나온 작품들의 수는 그렇게 많다고 할 수는 없지만 나름의 매력이 있어 꾸준히 나오고 있는 인기 작품 중 하나입니다. 이 게임의 스토리는 어느 날 초호화 호텔로 초대를 받은 마리오와 친구들이, 아니 루이지와 친구들은 호텔의 환영을 받으며 호화로운 생활을 누리는데요. 하지만 기쁨도 잠시, 홀로 숙소에서 잠을 자던 루이지는 이내 악몽에서 깨어나 주변을 서성이다 호텔의 바뀐 분위기와 친구들이 사라졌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이때 플레이어는 이러한 상황에 놓인 루이지를 조작해 친구들을 찾기 위한 탐색을 하게 되고 동시에 호텔에 숨겨진 비밀을 찾는 것이 이 게임의 주요 스토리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게임을 기대하는 이유는 바로 닌텐도 게임에서 보기 힘든 호러 어드벤처란 장르 때문인데요. 워낙 공포 게임을 좋아해서 이것저것 즐기는 입장에선 닌텐도로 나오는 호러 게임이라니 당연히 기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저처럼 호러 게임을 좋아하고 루이지 맨션을 재밌게 즐겨왔던 팬이라면 이번에 나올 루이지 맨션 3도 주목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